아이고, 이쁜 녀석들 쉬하는 거야. 와, 오늘 날씨가 화창합니다. 어제보다는 미세가 좀 약해졌어요. 저 산에 꽃들 좀 보세요. 꽃이 만발하네요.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우리 상추. 아이고 우리 쑥밭 좀 보세요. 쑥이 지금 계속 캐다가 쑥국 끓여 먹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향긋하고. 우리 상추밭 좀 보세요. 이렇게 싹이 이렇게 이쁘게 나고 있습니다. 적상추네요. 이거는 뭘까요? 이게 그 향기 있는 야채인데 맛있는 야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쑥갓도 많이 났고요. 와, 여기 쑥갓에다가 적상추에다가 쌈채에다가 이거 골고루 8가지를 심었거든요. 저 아가가 저기에다가 비닐 허수아비를 달아놨더니 펄럭펄럭 하니까 우리 강아지들이 깜짝깜짝 놀래가지고 도망오네요. 콩이야, 무서워? 뭐가 그렇게 무서워? 도도야, 씨 다 했어? 잘했어. 기다려. 아유, 이거 좀 보세요. 아이고, 우리 상추들이 밭이 이렇게 비 오고 나서 많이 자랐습니다. 상추밭이 그냥 부추는 뜯어다 먹어가지고 짧아졌는데 또 나오고 있네요. 우리 대파를 이렇게 꽂아놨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대파 농사 지고 있어요. 대파 많이 자랐죠? 케일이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케일. 이것도 쌈 싸 먹으면 비타민C가 많아가지고 참 좋죠. 그리고 이파리가 엄청 넓어가지고 샐러드도 해 먹어도 괜찮고. 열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열무 좀 보세요. 와, 열무 농사가 잘 됐죠? 열무 상추랑 섞어서 쌈 싸 먹어도 좋고, 겉절이 먹어도 좋고, 샐러드 해 먹어도 좋고. 그리고 열무가 참 농사가 잘 돼요. 빨리 자라고, 그죠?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뿌려놓으면 또 자라고 또 자라고. 이 열무는 여름 내내 먹는 게 열무예요. 부추 좀 보세요.
이게 약부추라고 하죠? 우리 약부추예요. 약부추. 한 번도 아직 안 잘라 먹었는데 이렇게 처음에 올라올 때 잘라 먹을 때가 약부추라고 하는 거예요. 약부추. 이거를 짧게 톡톡톡톡 쪄가지고 계란말이 해 먹어도 되고 또 무쳐 먹어도 맛있답니다. 묵은 김에다가 묵은 김을 살짝 구워가지고 요걸 잘게 썰어서 김하고 이렇게 무쳐 먹으면 맛있답니다. 상큼하고 잘 자라네요. 이 아이가 우리 집에서 10년 동안 이렇게 우리 식탁을 즐겁게 해주는 영양식이랍니다. 응가도 했어요? 아유, 많이 했네. 잘했어요. 감자밭에 이렇게 감자 싹이 이렇게 났습니다. 감자 여기다 이렇게 심어도 바구니로 꽤 많이 나와서 자자른 거 나오면 그냥 한 번씩 졸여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여기 텃밭에다가 이렇게 아이들 깔아놨더니 이렇게 또 잘 자라고 있네요. 까라솔 뚝뚝 잘라다가 뿌리 내렸어요. 진주 네크리스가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좀 장마철이 지나면 한가득 그냥 퍼져 있답니다. 이제 더 갖다가 깔아놔야 되는데, 바나나 체리도 이렇게 다 죽어가고 얼었었는데 여기다 꽂아놓고 다시 살아나네요. 돌아다니는 거야 너? 산책하는 거야? 도도야? 도도야? 거기 뭐 있다고 가? 거기 뭐 있어? 우리 여기, 이야, 차가 가까이에서 보이죠? 우리 6층에 올라와서 이렇게 또 촬영을 가까이 해봅니다. 차들이 지금 빨리빨리 못 빠지네요. 차가 많이 막혔죠? 막힙니다. 엄청 막혔어요. 그래도 저 산 좀 보세요. 오늘은 산인 봉오리가 보이네요. 어제는 산이 안 보였거든요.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근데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이 가셔졌어요. 가볍게 있네요. 산봉우리가 다 보이고 사방팔방 산이 이렇게 동글게 보면은 이렇게 벚꽃에다가 아카시아 꽃에다가 그냥 만발하죠? 엄청 많이 피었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싹 돌아보면서 너무 멋있잖아요. 여기 우리 집 앞에 이거 보세요. 꽃. 벚꽃이 이렇게 엄청 많이 피었답니다. 이거 보세요. 아유, 너무 예쁘죠? 우린 봄만 되면 이렇게 여기가 완전히 꽃길이에요. 꽃길. 어우, 이거 보세요. 우리 집 앞에 이 벚꽃도 예쁘지만, 음? 저기 개나리 꽃 좀 보세요. 그리고 우리 길가에 있는 은행나무가 다 새싹이 올라와가지고 파릇파릇하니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그리고 사람들이 저렇게 개천가에 그 운동하는 길이 있어서 자전거도 타고 걷기도 하고, 저를 쭉 올라가면 산이 있어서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고, 또 저기 쭉 올라가면 또 공연장도 있고, 이 동네는 복받은 동네랍니다. 쉼터가 참 많아요. 그리고 배낭에다 도시락 싸가지고 저는 코로나 없을 때는 항상 산에 올라가서 남편과 같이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거기 올라갈 때 막 도시락에다가 이것저것 밤도 싸먹고 고구마도 싸먹고 냉커피도 타가지고 가서 사람들하고 막 나눠 먹고 참 재밌었는데, 한 1년 동안 그 짓을 못하니 몸이 간질간질합니다요. 이렇게 집안에서 막 꽃 구경하고 다육이하고 놀고 그렇답니다. 그래도 좋아요. 이렇게 우리 옥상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것도 재밌고, 차 지나가는 것도 재밌고요. 아이고, 세상 집에들 가는 건지. 아유, 열심히들 운전들 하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들 제각기, 응? 돈 벌고 직장에서 퇴근하고 이렇게 또 집에들 부지런히 가는 사람, 또 여행 가는 사람, 많은 생활 속에서 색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 참 많죠. 제 차 좀 보세요. 꽉 막혔습니다. 도로가. 아휴, 엄청나네. 오늘은 햇살도 좋고 공기도 좀 좋으니까 살 것 같으네요. 와, 정말 예쁘네요. 비둘기들도 막 날아다니고, 새들도, 저기 오리들도 막, 응?
둥둥 떠다니는 아이들도 있고, 새들이 많아요. 여기 이 동네가 저기 강, 저기 또랑이 저기 뭐지, 개천이 있어서 그런지 새들이 참 많이 살아요. 저기 내려가면 잉어들도 엄청 많거든요. 잉어들을 많이 갖다 풀어놔가지고 오리도 있고 또 무슨 하얀 기저귀 뭐 그런 애들도 있고 그래요. 사람들 많이 다니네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가시니까 열심히들 운동들 하죠. 저 꽃길 좀 보세요. 저 가장자리에 개나리가 노랗게 병아리처럼 또 쫙 아주 그냥, 응? 멋지게. 예, 세상에 봄 되면 이렇게 한 번도 어기지 않고 꽃 피워주는 우리 식물들 너무 아름다워요. 자연이 참 아름답죠? 우리 아가들은 내려갔나 봐요. 아이고, 우리 돈나물이 이만큼 자랐답니다. 돈나물 많이 자랐죠? 이거 보세요. 아이고, 예뻐라. 얘도 다육이과예요. 다육이가 돈나물과거든요. 많이도 났네요. 이 빈통은 다 4월 중순께 가서 뭐 할 거냐면요, 고추를 심을 겁니다. 저는 고추를 많이 심을 거예요. 올해 한 3, 40그루를 심으려고 이 터를 다 비워놨답니다. 작년에 고추값이 좀 비쌌어요. 그런데 고추를 많이 심었어야 되는데 진짜 집에서 먹을 것만 심어서 먹었는데 고추가 참 농사가 잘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많이 심으려고 이렇게 화분을 맛있는 그 거름을 줘가지고 섞어놨어요. 고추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한 4월 중순쯤 그때쯤 사러 가야죠. 한 몇 판 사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청양고추 하나, 일반 고추 하나 사이사이 심어가지고 빨갛게 만들어서 말려서 고추장도 담고 김치도 담고 이제 그래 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고춧가루 제가 농사 한번 져보려고요. 우리 옥상에서 고추가 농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 빈통, 이 빈 화분은 다 고추 농사 지려고 이렇게 비워놨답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고추 좀 잔뜩 심어가지고 고추 빨갛게 자연산으로 여기 햇빛에서 바짝 말려서 한번 써보려고요. 색깔이 얼마나 이쁘고 맛있겠어요. 이번에 올해는 김장 때 인터넷으로 고추를 저희는 1년에 40근을 먹어요. 김치도 많이 담고 고추장도 담고 하기 때문에 한 40근을 쓰거든요. 그런데 고춧가루가 좀 많이 태워서 그런지 빨간 색깔이 없어요. 약간 거무스름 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고, 그런 고춧가루는 또 처음 사봤어요. 고춧가루가 비쌌었잖아요. 근데 올해처럼 기분 안 좋게 먹어본 건 처음입니다. 비싼 만큼 색깔이 이뻐야 되는데 작년에 장마를 90일 동안 그렇게 돼가지고 고추 농사고 깨 농사고 안 됐다고 합니다. 깨들도 참깨 같은 것, 그런 깨들은 아예 구경할 수가 없어요. 작물이 안 올라가지고. 그래갖고 전년도 거를 판매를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농사 짓는 분들이 작년 깨는 아마도 쉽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맞아요. 깨는 비가 안 와야지 찰지게 잘 되거든. 기름이 안 빠지고, 그쵸? 그래갖고 저는 재작년에 사놨던 거를 여태 먹었는데 똑 떨어져 가지고 국산 깨를 사려고 하니까 너무 귀해서 그냥 재래시장 가서 중국산 깨를 사다가 제가 직접 볶았어요. 직접 볶아 먹는 건 괜찮은데 볶아놓고 파는 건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생깨를 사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집에서 볶는 게 제일 안전하고 고소하죠. 그리고 저는 작년에 들깨를 잔뜩 사놓고 우리 저기 신우님들이 같이 함께 들기름 떨어지면 또 전화해가지고 그걸 짜가지고 같이 두 병씩 논아 먹고 논아 먹고 고소하게 맛있게 먹고 있답니다. 역시 우리나라 깨가 좋긴 좋아요. 그죠? 그리고 들깨는 오메가3이기 때문에 많이 먹을수록 좋답니다. 그래서 이웃님들도 될 수 있으면 가을거지 할 때 참깨하고 들깨는 센 걸로 좀 사놓으세요. 그리고 냉장고 저장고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면 2년이든 3년이든 먹어도 아무 이상 없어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한 5년까지 먹어도 아무 변화가 없어요. 변질이 안 돼요. 그래갖고 씻어가지고 볶으면 바로 그냥 타작해서 말려놓은 깨하고 똑같이 고소하답니다. 아셨죠? 아가들 가자. 가 이제 이리 와. 집에 가자. 한참 기다렸어. 네 딸은 갔다. 어? 콩이는 갔어? 배신자.
예쁘죠? 예쁩니다. 내려가. 내려가. 아이 착하지. 아이고 잘 내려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내려가네. 도도야. 얼른 내려가. 아이고 잘 내려가네. 얼른 가세요. 콩이는 어디 갔니? 야, 저 여우 좀 봐라. 지가 먼저 가서 문 앞에서 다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어. 거기 기다려. 여기 우리 이제 집에 왔다가 여기 또 우리 남편하고 둘이 나와서 커피 한 잔씩 먹고 들어가는 이 자리. 행운목 이쁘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가까이에서 또 이렇게 촬영하니까 또 이쁘죠? 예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오늘 저녁도 맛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 안녕.